이게 단기적으로 거래량을 잠그는 데는 효과가 있을 겁니다만 장기적으로는 부동산 희소 가치가 더해지면 가격이 폭등한다는 건 문재인 정부 때도 우리가 배웠고 노무현 정부 때도 배웠잖아요. 그리고 지금 유동성이 넘쳐나는 시즌이기 때문에. 근데 여기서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 지금 이런 대출 규제는 금수저들 잔치 만드는 거예요.
음.
부모님한테 상속 증여받을 수 있는 사람들은 아무 문제 없어요.
음.
뭔가 다른 걸 하기에는 인재풀도 없고 대책도 없고 뭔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니까 일종의 패닉 규제가 나온 거라고 봐요.
서울이 한국 전체 국토 면적의 0.6% 정도 됩니다. 경기도까지 확장해도 10% 돼요. 근데 인구는 1,000만이 넘죠. 그러니까 0.6%밖에 안 되는 면적의 인구를 그렇게 다 때려 넣는 수도권 과밀화가 벌어져 있어요. 집값 안 올리는 거? 안 오르는 거 불가능해요. 문재인 정부 때 같은 경우에는 5억으로 시작해서 15억으로 올렸기 때문에 이거는 부동산으로 철퇴를 맞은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지금은 15억이 시작인 상태에서 규제가 있어서 체감이 다를 것이고, 그다음에 윤석열 정부 때 강남과 비강남권 사이에 양극화가 너무 심해졌는데 강남 3구에서 오르면은 마용성으로 갔다가 다른 데까지 번지고 이걸 어떻게든 스턴을 한번 걸어둘 필요가 있었다고 정부에서는 판단을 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네. 예. 네.
제가 불안한 건 뭐냐면.